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HMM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어제 분석을 해드린 것처럼 안정적으로 이만 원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었죠. 그리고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와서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이만 원을 이탈하지만 않는다면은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오천 원까지 한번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이고, 주봉상으로 보면은 지금이 단기 저항대이지만 증시의 영향으로 다시 한번 탄력을 받는다면은 이만 이천오백 원 추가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오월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면은 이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현재 흐름들만 보면은 하락보다는 반등 한번 시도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연봉상 흐름도 오 년선을 지켜주면서 장대 양봉의 중심선까지 올라오려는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보이죠. HMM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도세입니다. 기관이 매수세이죠. 단일가 흐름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승 시 이만 천오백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이만 이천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이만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에 가입하시면 급등주 단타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처럼 브이아이 나오고 뒤늦게 고점에 따라 들어가서 위험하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먹으려다 물리는 게 아니라 급등 출발 시작점에서 단타를 드리기 때문에 차원이 다른 신세계를 경험하실 분들은 멤버십 열혈강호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 제주맥주 바닥에서 횡보할 때 잡아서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메디아나 같은 경우도 당일 저점에 진입을 해서 상승이 크게 나오고 또다시 눌림목에 들어가서 장대 양봉, 메가씨에스도 급등 직전에 들어가서 십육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대형주죠. 시가로 영 퍼센트, 바닥에 들여서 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단타방에 계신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죠.